15년차 스타일리스트 겸 에디터 A씨가 갑질 사건을 폭로해 대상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난 21일 스타일리스트 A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장문의 폭로글을 게재한 뒤 공론화를 예고해 큰 파장이 예상됩니다. A씨는 땅콩회항 사건에 대한항공 조현아 50대 운전기사에게 욕설을 해 갑질 논란이 있던 TV조선 방정호의 초등생 딸을 언급하며 한 사람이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성장하면 저 지경에 이를 수 있을까? 깊이 생각한 적이 있는데 오늘 내가 그 을의 위치에서 한 사람에게 철저하게 밟히고 당하는 경험을 했다고 털어놨습니다. 또한 갑질한 대상에 대해 가까운 이들에게서 검증된 인간 실격, 하하호호 웃음 가면을 쓰고 사는 꼭두각시 인형, 비사회화된 어른아이의 오래된 인성부재, 최측근을 향한 자격지심과 컴플렉스, 그 모든 결핍을 투명하게 드러내는 멍청함, 처음 본 사람에게 바닥을 그대로 노출하는 아나무인이라고 표현한 뒤 나는 이미 그녀를 만나기도 전에 전해들은 이야기만으로도 마음의 준비를 해야 했는데 오늘 그 주인공이 쏜 전기침에 쏘여 말을 잃었다고 적었습니다. 이어 가만히 서서 그 질색하는 얼굴과 요동치는 인간의 지랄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바보가 되어 서 있을 수밖에 없었다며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A씨는 신이 만들어 놓은 앞뒤 상황은 물론 이해를 구할 시간도 반복된 설명도 그 주인공에겐 들리지 않는 것 같았다. 15년을 이 바닥에서 별의별 인간들을 경험하고는 인생사에 무릎을 꿇었다고 생각했고 이제까진 내려놓았다 생각했는데 아니었다면서 완벽히 인사는 생략, 의자에 앉아 서 있는 내 면전에 대고 핸드폰을 손에 끼고 삿대질하며 말을 쏟아냈다. 나한테 그러는 건지 그 방에 있던 모두에게 그러는 건지 모를 정도로 흥분 상태였다고 폭로했습니다. 당시 굴욕적인 상황을 겪은 후 A씨는 그녀의 행동은 한참을 생각해도 이해하지 못할 이야기였다. 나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인간 대 인간, 사람 대 사람으로 이야기를 제대로 하고 사과를 받고 싶었다. 근데 그냥 사라졌다고 전했습니다. A씨는 혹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 녹취를 했다. 그녀를 향해 행동을 취해야겠다. 앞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걸 모든 에너지를 동원해서 그리고 내 두뇌를 영리하고 영악하게 굴려볼 생각이다라며 공론화를 예고했고 끝으로 해시태그 사이코 몬스터를 덧붙였습니다. 이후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착하게 하면 더 예쁘게 더 잘해주고 싶은 게 일하는 사람의 마음인데 오늘의 예쁜 사람들은 예쁘고 고마워서 더 기분이 들어온 하루라는 글과 함께 어딘가에 메일을 보낸 인증샷을 공개했습니다. 이를 본 누리꾼들은 돕고 싶다. 정의구현, 님의 상처가 꼭 아물길. 자신의 커리어를 걸고 한다는 것은 보통 용기가 필요한 게 아니죠. 응원합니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응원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A씨가 덧붙인 해시태그가 누군가를 저격하는 게 아니냐고 지적하면서 삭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실제 해당 폭로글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퍼지자 일부 누리꾼들은 해시태그를 근거 삼아 레드벨벳 아이린과 슬기를 거론하면서 논란은 더욱 커진 상태입니다. 현재 A씨의 폭로글에는 폭로글의 대상이 불분명한 가운데 일부 추측만을 근거 삼아 마녀사냥을 하는 일부 누리꾼들을 향해 우려의 목소리를 높이는 댓글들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한편 논란이 커지자 팬들은 몬스터 사이코는 흔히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며 A씨가 과거 아이린과 작업을 한 것을 근거로 아이린이 갑질 주인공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실제 2016년 7월에 게시된 A씨의 인스타그램 게시물에는 아이린의 사진과 함께 수줍게 핀 작은 장미 같던 소녀 인터뷰를 이제야 읽었다. 더 따뜻하게 대해줄 걸 생각했다. 마지막에 나눈 내 장난스럽고 한 걸음 떨어진 인사와 작은 송이 소녀가 건넨 작은 목소리 눈인사가 떠올랐다. 맑은 하늘도 자주 보고 바쁨 중간중간 그네 탈 시간도 생기길 작은 송이가 큰 송이가 되길이라며 애정어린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올해 7월에는 행복이란 뭘까? 안정적인 삶은 뭘까? 난 여전히 존재해. 아이린 슬기 몬스터 너무 좋네라고 적었습니다. 그러나 폭로 후 파장이 커지자 A씨는 해당 게시물에서 아이린, 슬기의 이름을 뺀 채 수정했다. 2016년 적은 아이린 관련 게시글도 삭제했습니다. 다음은 A씨 SNS글 전문입니다. 250명의 일반 승객을 두고 땅콩회항 사건을 일으킨 소시오패스의 전형인 대한항공의 조현아 등교와 하교를 케어하고 담당해주는 50대의 운전기사에게 갑질과 욕설을 한 TV조선 방정호의 사이코패스 초등생 딸 기사를 보면서 한 사람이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성장하면 저 지경에 이를 수 있을까? 깊이 생각한 적이 있는데 오늘 내가 그 을의 위치에서 한 사람에게 철저하게 밟히고 당하는 경험을 했다. 가까운 이들에게서 검증된 인간 실격, 하하호호 웃음 가면을 쓰고 사는 꼭두각시 인형 비사회화된 어른아이의 오래된 인성부재, 최측근을 향한 자격지심과 컴플렉스 그 모든 결핍을 투명하게 드러내는 멍청함, 처음 본 사람에게 바닥을 그대로 노출하는 아나무인 나는 이미 그녀를 만나기도 전에 전해들은 이야기만으로도 마음의 준비를 해야 했는데 오늘 그 주인공이 쏜 전기침에 쏘여 말을 잃었다. 손과 발, 뇌가 묶인 채로 가만히 서서 그 질색하는 얼굴과 요동치는 인간의 지랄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바보가 되어 서 있을 수밖에 없었다. 자신이 만들어 놓은 앞뒤 상황은 물론 이해를 구할 시간도 반복된 설명도 그 주인공에겐 들리지 않는 것 같았다. 15년을 이 바닥에서 별의별 인간들을 경험하고는 인생사에 무릎을 꿇었다고 생각했고 이제까진 내려놓았다 생각했는데 아니었다. 낯선 방에서의 지옥 같은 20여 분이었다. 완벽히 인사는 생략, 의자에 앉아 서 있는 내 면전에 대고 핸드폰을 손에 끼고 삿대질하며 말을 쏟아냈다. 나한테 그러는 건지 그 방에 있던 모두에게 그러는 건지 모를 정도로 흥분 상태였다. 어쨌든 오늘의 대상은 나였다.
다른 사람들도 이 꼴을 다 당했다는 거지? 당한다는 거지? 그가 혀로 날리는 칼침을 끊임없이 맞고서 두 눈에서 맨 눈물이 흘렀다. 네 앞이고 누구 앞이고 쪽팔릴 것도 없이 그냥 눈에서 물이 터져 나왔다. 내가 무얼 위해서? 누굴 위해서? 어떤 걸 보여주고 싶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누가 날 선택해서? 부탁을 받아서? 왜 이런 굴욕을 당하고 있는 걸까? 그녀의 행동은 한참을 생각해도 이해하지 못할 이야기였다. 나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인간 대 인간, 사람 대 사람으로 이야기를 제대로 하고 사과를 받고 싶었다. 근데 그냥 사라졌다. 혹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 녹취를 했다. 그녀를 향해 행동을 취해야겠다. 나는 글로 정확한 팩트를 전달하고 그 내용이 더 없는 효과를 내기 위해 결과를 남기고 돈을 받고 일했던 에디터였고 매체의 기자였다. 앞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걸 모든 에너지를 동원해서 그리고 내 두뇌를 영리하고 영악하게 굴려볼 생각이다. 한 인간에게 복수가 얼마나 큰 의지가 되는지 오랜만에. 샵 사이코 샵 몬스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